네, 이백오십구 점 육공 이상에서 이백오십구 붕괴되면 정리하고요. 지지되면 계속 홀딩합니다. 이게 강하게 쳐, 어, 치고 가야 하는데 계속 먹거리네. 이제 저런 여기가 그 어떤 반대편 세력에서 손절도 나올 수 있는, 예, 여기 손절 나올 수 있는 그 자리가 여기고요. 또 저 위에 가면 또 있습니다. 손절 물량 나올 수 있는. 그러니까 메이저들은 그 손절 나올 수 있는 그 폭 그거를 잡아내요. 그 여기서 이제 한층 폭파해서 더 가는 거는 뭐냐면, 물론 그 매수 세력들이 더 추가로 막 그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손절 물량이 확 쏟아집니다. 그러면은 확 그 지금 같은 경우는 위로 이제 치고 가는 이제 불꽃잔치 같은 현상들이 나오는 거죠. 일단 지지하면 계속 홀딩하고요. 이백오십구.
여기 이백오십구 점 육이 상단의 저점입니다. 저기 안착되면 어, 저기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백오십구 점 육 거기 잘 보시고요. 예. 저게 회복 못하면 좀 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백오십구 점 여기다가 걸어 놓겠습니다. 둘 중에 하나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일단 일 호의 체결이든 오 호의 체결이든 둘 중에 하나. 아, 여기서 체결돼 버리네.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해서 익절하고요. 어, 하여튼 그 이백오십, 이백오십구만 어, 만약에 깨지 않고 지지가 된다면 어, 다시 한번 치고 갈 공사는 지금 크다고 보고요. 네, 맥이 어, 지금 바뀔 텐데요. 예, 이백오십구로 바뀌었네요. 네, 하여튼 뭐 제 복입니다. 제가 이백오십구 점 일오, 이백, 이백오십구 점 일오에 그, 어, 익절 걸어놨었는데 일단 거기 체결돼서 좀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수익 관리 잘 하시고요. 어, 또 기회 되면 들어오겠습니다.